Hello, this is our homestay's field. There are 18 sheep in here and they usually eat grass. They scared of us.
안녕하세요. 네 번째 홈스테이 영상입니다. 지난번 세 번째 홈스테이 영상에 잠시 광고를 올렸었죠? 서연, 서인, 지민, 희진 네 아이가 한 집에서 홈스테이를 했습니다. 원래 규정상 1가정에 2인 이상 배정하지 않습니다만 이번 경우는 좀 예외적인 경우였습니다. 뉴질랜드인 자매도 2명이 있어서 이 6명의 환상의 호흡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It is garage, and next to the garage, this is our sleep yard. It is our bedroom, actually, but because of storm, we moved inside. So it is now just stock room.
마후랑기 칼리지에서 진행된 4주 스쿨링 캠프였는데요. 지역 특성상 이렇게 농장 지역 홈스테이가 많았습니다.
We have rabbit outside. His name is Flopsy. Flopsy is so fluffy and he likes to eat grass.
이쯤 되면 거의 팜스테이였죠. 농장 홈스테이를 만나면 소양 닭은 기본이고 토끼, 돼지, 말, 심지어 알파카까지 키우고 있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학교 수업도 좋아했지만 방과 후 홈스테이에 가는 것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일들을 꾸몄고 추억을 만들어갔기 때문입니다.
We have trampoline in backyard. It was dirty before, but we clean it, so it's so tidy.
홈스테이의 구석구석을 기발한 아이디어로 재미있게 소개해 주었는데요. 정말 역대급으로 재미있는 홈스테이 영상이었습니다.
It is so cool. You can swim and play in our homestay. It is so fun.
이 홈스테이에는 수영장도 있네요. 뉴질랜드 집들 중에는 이렇게 수영장을 갖추고 있는 가정들이 꽤 있습니다.
This is our kitchen. Here is the fridge and stove and oven and dishwasher. We make dinner in here.
한 아이가 설명을 하면 다른 아이들이 재미있는 행동 묘사로 부가 설명을 하고 있네요. 정말 재미있습니다. 아쉽게도 이번 영상에서는 홈스테이 부모님들의 인터뷰 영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뉴질랜드인 두 자매와 함께 만든 공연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홈스테이는 단순히 영어로 말할 기회를 부여하고 생활 방식을 배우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공통적인 행동 양식을 많이 발견하며 타문화에 대한 이질감도 해소시켜줍니다. 예의범절, 윤리관, 인간관계, 세상 질서 등이 범세계적으로 통용된다는 것 또한 깨닫습니다. 엄마의 잔소리와 홈스테이 아주머니의 잔소리가 비슷한 것을 발견했을 때 느끼는 그런 것이죠. 세계관이 확장되고 자신의 현위치를 발견하는 체험을 갖게 됩니다. 이는 귀국 후에도 홈스테이 식구들과 지속적으로 연락을 취하도록 유도하면 좋은 교제를 통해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으며 뉴질랜드 현지인들도 이런 교제에 매우 호의적입니다.
This is our living room. We usually read books in here. We usually play the game Uno. Uno. <laughs> And this is the most comfortable place in here.
아주머니께서 학교 관계자였기 때문에 등하교도 간편했습니다. 4명의 아이들의 삶에 두고두고 추억이 될 뉴질랜드 홈스테이 생활이었습니다. 다음 홈스테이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키위 에듀케이션 리베카였습니다.
Ellie and Rebecca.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ey're sleeping in this room. This room is for my home family, Nikita and Alexia. And over there, our home mom, Donna, sleep in this room with cool air conditioner.
Yes. Hello, this is our toilet. We poop here and take shower in here. And we brush our teeth and wash our face in here. Bye!
상담 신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주소로 접속하세요. 키위에듀 로고를 확인하신 후 scroll down, 이름, 연락처, 이메일 주소만 기입하시면 됩니다. Scroll down, 원하시는 방식의 상담을 클릭해주세요. Scroll down, Submit을 클릭해주세요. 너무 쉽죠? 편안한 시간에 차분하고 상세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